안녕하세요. KOTRA 90초 해외시장 뉴스입니다. 이번 주에도 전 세계 곳곳의 비즈니스 이슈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대만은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높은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만 경제부 기술처 자료에 따르면 TSMC로 대표되는 파운드리 분야에서 대만이 차지하는 세계 시장 점유율은 70%가 넘고 후공정과 팹리스 분야에서도 각각 40에서 50%, 20%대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미-중 무역 갈등 이후 기술 주도권 경쟁과 격변하는 글로벌 공급망 속 대만 정부는 반도체 산업이 지속 발전하며 글로벌 경쟁 우위를 유지할 수 있는 기반을 공고히 다지는 데 힘을 쏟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대만은 반도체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무엇을 적극 지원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 물. 2021년 대만은 57년 만에 가뭄으로 물 부족난을 겪은 일이 있습니다. 당시 TSMC가 물탱크 트럭을 대거 동원하며 대응하는 모습은 한국에서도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물 부족으로 고생했던 만큼 대만 정부와 TSMC는 급수 안정화를 위한 대책의 일환으로 재생수 공장 설립 사업을 추진 중이며 또한 해수 담수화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전력. 반도체 제조업은 대만 전력공사가 판매하는 전력의 5분의 1을 사용하는 업종입니다. 그러나 대만에서는 최근 2년 사이 총 3차례의 대정전이 발생한 바 있으며 대정전 사태에 따른 전력 수급 불안 우려는 반도체를 비롯한 전반적인 산업 발전에 불리하게 작용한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대만 전력공사는 TSMC의 나노공장이 있는 과학단지 내에 초고압 변전소를 신설 확충하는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더 나아가 대만 전력공사는 대정전 사태가 궁극적으로 전력망의 구조적 문제에 기인한다는 판단에 따라 분산형 전력망 구축 사업도 추진 중입니다. 세 번째, 인재. 고급 인력 확보는 첨단 산업의 기술 발전과 경쟁 우위 도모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대만은 반도체를 비롯한 국가 중점 분야의 고급 인력을 양성한다는 취지 아래 2021년 5월 국가중점 분야 산학협력 및 인재양성 혁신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정부와 기업이 대학과 함께 중점 분야 전문 연구학원 설립 운영 자금을 공동으로 마련해 석박사급 인재를 양성 배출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토지. 공장을 새로 짓거나 늘리려면 땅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TSMC의 1나노급 공장 부지로 유력시되는 롱탄지구의 토지 임대차 비율이 이미 포화 상태라는 지적이 나오자 대만 행정원장은 롱탄지구 확충 계획을 마련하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과학단지를 확충 신설하기 위해서는 주민공청회, 환경영향평가 등 여러 단계의 행정 절차를 거쳐야 하나 중앙정부와 지자체가 적극 추진하려는 의지를 갖고 있는 만큼 소요기간을 단축하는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시사점. 반도체의 전략 물자화에 따라 대만 정부와 업계의 글로벌 공급망 대응 동향에 세계적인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에서 핵심 지위를 지켜왔던 대만이 국가 간, 기업 간 반도체 육성 경쟁이 심화되는 추세 속에서 어떤 행보를 이어갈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새로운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